대장님이 뭐 물어보셨는데 못 들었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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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랑 같은 팀이잖아.
어, 뭐야?
저희 민터님 어디 가셨어?
바비님을 죽여야 되는데. 아,
맞습니다. 아, 저희
네? 뭐지?
코름맵이 아닌데? 어, 코름맵이다.
비비비 비비비비비비.
어, 뭐야, 이거.
와, 대장님 방금 무빙.
왜 총이 이걸로 돼 있어?
와.
어, 뭐야?
어, 반샷.
오, 참.
아, 옥진 농락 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비님, 나이스.
어, 총을 땅에서 주워 쓸 수 있나요?
네,
네, 쓸 수 있어요. 쌍총 날릴 수 있습니다.
아, 바비 그렇게 꿀팁 감사합니다.
쌍총 했어요, 쌍총. 쌍총 가능.
B, C로 한 명 가요.
쌍칼도 가능.
어, 아, 칼, 칼 어떤 거요?
대장님.
여기 편의점 안에, 편의점 안에, C, C, C.
와, 옥진님 진짜
고결님 뒤로 와요. 아, 와!
열받게 하네.
주유소에 한 명. 마루님.
어, 이거 못 내려가나?
잡았다. 잘했어요.
대장님, 와.
감사합니다.
빠르다.
오, 대자바님, D, D.
위? D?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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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V?
아이고. 대장님 나왔어요. C로 가면.
아. 제가 폭탄 딱 던졌는데.
C 먹혀요, 저희.
오케이.
터졌네.
C 갈게요.
A.
한번만 건드리고 갈게요.
어, C 이 층에, C 이 층에. C 이 층에 있다.
오, 아우, 여기 담. <laughs>
C 둘, C 바깥에 하나랑 이 층에 하나.
마당에.
아, 못 죽였어.
복수한다. 바로.
B 먹는 중.
아, 와.
A 먹는 중.
다시 복수한다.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애는 안 맞아.
오케이, 복수.
이거 웃겨. 뒤에 밤님.
아, 아.
앞에, 앞에, 앞에.
아, 저 세다.
바비니 앞에. 아, 잠깐만.
아씨.
뒤에 한 명
B 하나, 탱크 뒤, 탱크 뒤.
어이구, 총알이 없다. 아.
죽여. 가시죠, 가시죠.
와, 억진이 뒤 왔어요. 아, 수나를 어떻게 저렇게 빨리 쏴?
아.
음. 말도 안 돼. 이 층.
어, 일 층에도 왔다.
먹는 중.
노란 차, 노, 노란 팬티.
삼 층에, C 이 층에 있어요, 한 명?
이 층, 이 층.
B 이 층 잡았어요.
아.
저 B 먹는 중.
C 이 층 있어요? C 이 층.
저
어, 아, B 일 층에 있어요, 한 명.
안 돼.
대자원님.
확인.
어이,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서 맞았어?
벽, 벽. B, 벽, 벽, 벽.
어.
편의점 벽.
오, 오, 아. 편의점. 노란, 노란 이
B 이 층 올라가는 중.
편의점으로 A로, A로 가네요. A로. 편의점 A로 가.
이동.
잡았어요?
야, 왜 이렇게 많아?
에이씨.
A 이 층.
아, 포인트, A 포인트 한 명.
A 먹힙니다.
이 층 잡았습니다.
아, 정신이 안 됐어!
자.
<laughs> Nice, nice.
B로 한 명.
어, 먹고 갈게요.
B로 한 명, B로 옵니다, 한 명.
아, 또 머리 잘 뺐는데.
와씨.
C 한번 건들러 갈게요.
B 한 명, B 한 명, B 한 명.
아니요. 아이고, 아, 이거.
아, 나 총알 없다. 아, 씨, 총알이 없다.
어, 어, 나이스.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어. 총알 가지러 가자. 총알 가지러.
오, 와우.
됐어요?
언제 왔대요? 발소리 너무 좋아.
어이구. 지금 사람 있는데 총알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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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아유.
자, 뒤치기 돌아감.
아,
아, 총, 총알이 없었는데.
나네, 씨.
B 이 층. B 이 층. X님.
이 층 확인. 이 층 창문, 창문. 가운데 중앙집 이 층 창문. D.
네요.
어, 뭐야. <laughs> 저기, 오.
델타 이 층, 델타 이 층 아직 있어요.
아우, 저기네.
에이피육. 에이펙스님.
와.
네.
오! 아!
이게 또 쏘시는다.
아, 네, 네, 왜 A 왜 이래?
아, 엠피육 겁나.
개똑같아. 아! 에임 이상해.
어, 뭐야. 아, 참.
에임 이상해.
잡았어요. 이 층 잡았어요. D 이 층 컷.
나이스.
예, 나이스.
D, 어, D 한 명 더. 나왔다. 담벼락에 숨어있어요. 대장님. D 일 층 교회 아래.
아이고, 진짜.
중앙으로 나갔어요. 도로로.
아. 손이 좀 A 편의점 쪽으로 도전이 와요?
뭐야, 어, 저기서 보여?
십 갈게요.
오, 와, 참.
어디요? 어, 와우, 쉣!
와, 양, 양각이다, 양각.
샷.
아우! 아니, 담님은 왜 권총을 드는 거야?
<laughs> 핸디캡이죠.
아이고, 아, 못 왔다.
오, 어이씨, 깜짝이야.
어디야?
그 A 이 층에 있어요, A 이 층.
어, 어, 아, A층이야?
B 뺏긴다.
오, 아. <laughs> 내가 더 힘든 A였네. 와, 참.
어, 이 층 간다, D.
안 돼.
아이고.
거리 거리 간대. C 하나, C 하나, 일 층.
오, 참.
와!
어, 어.
이쪽 문으로 나올 거예요. 그쪽에 하나 있어.
어, 뭐야?
리스폰 꼬였다.
아.
어.
저 C 먹는 중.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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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이네.
와.
어, C 쪽으로 간다.
뭐야?
C 하나, C 하나, C 하나, 대장님. 들어갔어요. 일 층 정중앙.
어, 어디야?
응? 아.
예.
뭐야, 이거 어디야?
고맙습니다.
아. 가야 되겠다. 어디서? 어디서 맞았어요?
편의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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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점. 지금 왼쪽으로 뒤로. 바비님 오른쪽, 바비님 오른쪽. 바비님 등 뒤, 바비님 등 뒤, 등 뒤, 등 뒤.
어쩌? 아, 봤는데. 제가 반응 속도가 좀 더 느렸습니다.
아.
야.
어, 어, 와, 옥주님!
저, 저, 저도 긴가민가 했어.
뒤로 돌았다. 뒤로 돌았다. 우리 리스폰에서 맞아요?
아니,
이거 말도 안 돼.
와,
안 돼.
D, D, 탱크 쪽, 탱크 쪽.
누가 뒤를 막았어.
아빠 너무 무섭다.
누가 등으로 막았어.
아빠가 단단해.
어,
아, 누가 등으로.
아마 저일지도. 이게 팀 감속이 안 되는군요.
아우.
야, 뭐 이렇게. 와.
아, 참.
리스폰 너무 꼬이네.
계속 리스폰이 계속 돌아가요.
아, 마루님 네.
와. 이겼다, 이겼다.
와우.
아우, 두 명이었어.
삐 하나, 삐 하나.
C에 두, C에, C의 계단에 한 명?
엠십육, 나이스 컷. C 계단 확인.
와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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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먹어보고 싶다.
어, 뭐야.
리스폰, 리스폰 또 돌아갔어.
뺏겼어.
오.
하나님한테 뺏겼어.
<laughs> 죄송합니다.
슬라이딩! D 중앙 일 층 계단에 대장님.
양념 열심히 발랐는데.
<laughs> 쌌는데 그냥 맞았어. 아, 저 옥중입니다.
왜, 왜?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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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C 먹을게요.
어, 뭐, 와, respawn 왜 이래?
와우.
C 하나, C 하나, C 하나 왔어. 일 층? C 일 층?
이거 어디지?
아우, 아우,
뭐야? 응?
아.
뭐지? 어디 가서 총 맞아가지고. 어, 울베에서 왔네?
아, respawn이, 와, 이거,
아우.
A에 있다, A, A 있어.
큰일 났다, 이거.
와, 고객님.
아우, D. 오, nice, 빌구님.
오,
Wow.
네, 저희 거점 다 뺏겼어요?
아.
저, 거점 다 뺏겨.
저 A 먹는 중.
이도저도 아니게 다 뺏겨버린다.
네.
우와!
respawn이 계속, 계속 돌아가고, 뭐, 아무것도 못하네.
어, 어디야? 아, 이 층에 있었구나.
예!
A 먹었고.
아씨.
아.
B층, B층, B층. B층. 우리 D 먹는 중.
야, 진짜 이렇게 할 거야? 야, 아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니까 권총으로 했구나.
와우.
아주 그냥.
D 이 층 저격수, D 이 층 저격수.
에?
아이씨. 그 자리를 못 잡겠네?
안 보여. 어딘지 모르겠어.
Wow, nice.
어디야? 아,
Wow.
편의점에서 나왔어요. 우리 앞에 앞마당, 그 노란 밴 뒤.
B 거점에 한 명. D 거점 한 명. D 아닐 수도 있어요. D 뺏긴다.
어우.
아, 재미없어, 진짜.
아, 참.
총 연발 뭐야. <laughs>
아, 적투팀한테 얘기한 거예요?
우와, 하우.
맞아야 돼, 이거.
이 층 잡았어요? 이 층 잡았어요? 어디야? 아, 편의점.
어, 씨.
에잉, 까비.
수고하셨습니다.